아멘. 네. 내가 밤낮 간과한과운데쉬시않고난를 네. 생각하여 충결한 양심으로 조상적으로부터 성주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내 아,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보기를 원하는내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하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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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 네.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네. 다시 불이 뜰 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심각하게 하노니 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고 아, 네. 능력과 사랑과 철저한 마음이니. 아, 네. 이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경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라. 네. 네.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몸과 함께 권한을 받으라. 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시면 우리의 형위대로 하시니 아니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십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는 사망으로 피하시고 복으로서 생명과 썩지 않을 것을 드러내시니라. 내가 복음이 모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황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네. 이러 말미암아 내가 또이 고난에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믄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하지 않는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네. 너는 그리 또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말을 본받아 지키고 네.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네. 나를 버림 내심오로의 집에 금유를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경배해주고 내가 사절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 만났으니라 온건대 주께서 그로만 야마 그날의 주의 긍휼을 입게 입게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예배소에 많이 봉상 사 것을 내가 잘반응이라 아멘. 이 어. 장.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하고 또 내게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말을 충성된 사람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느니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복마는다는 자기 생활의 운명이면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네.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네. 수반은 농부가 곡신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느니라 네. 내게 말하는 것을 생각해 봐라 주께서 범사에게 청명을 주시리라 아, 네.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 시로서 죽은 자가 어디서 다리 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을 매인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택함을 받은 자들을 구하여 모든 것을 참으면 그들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하니라 믿쁘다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주었으면 또한 함께 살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으로 탈 것이여 우리가 주를 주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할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있으시리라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미 명하라 이는 유익이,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워 먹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네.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려라. 그들은 경건하지 않으며 점점 나 가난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과 같은데 그들이 홈에네오와 빌레도와가 있는이라, 네. 진리의 가고데 그들이 그럴때였어도 하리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 저. 어떤 사람들이 믿음으로 무너뜨리리라. 네. 그러나 하나님의 경고한 분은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을 때 주께서 자기를 쓰면 아신다 며또 자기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 어다 하였느니라. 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네. 나무그릇과 칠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네. 천하게 쓰는 것도 네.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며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하이되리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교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려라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보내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걸 알미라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네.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곧 네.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네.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하니라 아멘. 네. 너는 이것을 알라 만세 고통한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또를 사랑하며. 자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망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우정하며 운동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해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주여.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주여. 이 같은 나들에게서 내가 돌아서라 주여. 그들 중에 나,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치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림 받으며 항상 병원한 끝내 진리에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내와 양브레와 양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피한 자여 믿음에 반하여 보림받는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가지 못할 것은 저두 사람이 된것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을 드러날 것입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는 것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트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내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 나를 건지셨느니라 우리 그리스도 예수안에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가 박해를 받았느니라 악한 사람들도 속이는 자들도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어리서은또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만이나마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하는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게 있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전하게 하며 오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여 함이라 아멘 하나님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온이 명하노니 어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항상 기으라검사에 오래 참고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미. 때가 이르니 사람이 받은 여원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리워서 자기의 사역을 따를 스승이 많이 두고또그 음. 길을 진리에 돌이켜 허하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그렇지요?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워 또다 네요. 나는 선한 사움을 사오고 나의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부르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멸류관을 아, 네. 예비되었으므로 네. 네. 주곧 의도우신 재판장이 네. 그날에 내게 주실 아, 것이며 네. 내게만 아니라 주의 사탄하심을 상한 모든 자에게도다. 너는 아, 네. 석히 내게 오라. 아, 네. 대만은이 세상을 자랑하여 나를 버리고 대살로 네. 니카로 갖고 그의 숙에는 갈라디아로 뒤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무감한 나와 함께 있느니라 그님. 내가 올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합니두기고는 에베스로 보내온 누라 내가 올 때에 내가 들어와 가고의 집에 둔 것을 가지고 오고 그님. 또 최근 특별히 가죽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예, 예. 구리시공자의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으니, 주께서 그 행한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주의, 주를, 그를 주의하라. 예, 예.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예. 내가 처음 병명할 때에 나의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나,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예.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사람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지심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아메. 모든 일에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권하시리니 그의 영광이 세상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루시카와 아굴라와 및 온의 힘으로 집에 문하라 에라스토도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두로비에모 병들어서 밀레드에 두었느니 너는 저울전에 어서 와라 으블로와 부대와 니노와 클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내게 무난하였느니라 나는 주께서 내심령에 함께 계심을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 기운이니다